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말씀을 듣게 하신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주를 찾는 성도들을 기억하사 우리에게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있는 그 장소가 어디이든지 주님의 자녀로서 세상의 빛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아모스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칠 면에 있습니다. 아모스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아모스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네, 우리는 어제 새벽 어, 기도의 시간에 아모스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심판을 선포하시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심판을 당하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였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삼 장은 이어서 이 장에서 언급했었던 심판의 당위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죄악을 먼저 설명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함께 읽은 삼 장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과 대비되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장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찾아 떠나는 모습을 보았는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오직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살피시는 자신의 모습을 아모스의 입술을 통하여서 증거하고 계십니다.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 알았다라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이 애굽 땅에서 종노릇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고 건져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 앞선 구약 출애굽기부터 쭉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신실하게 이스라엘만을 사랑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다른 우상 섬기기를 즐겨하였으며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뜻을 따라가는 것을 선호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고를 전하는 선지자들을 무시하였고 어제 이 장 말씀 가운데 선지자들을 향하여 말하지 말라라고 선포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등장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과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대비시키시면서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 임하는 심판이 당연한 것임을 설명하십니다. 어, 그 설명의 방식은 인과율을 통한 설명입니다. 우리 잘 아시는 속담 가운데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어, 이 속담은 무언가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다라는 어, 당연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오늘 본문 가운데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떻게 한 방향으로 동행할 수 있겠느냐? 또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그가 숯불에서 부르짖을 이유가 있겠느냐? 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어떻게 새가 덫에 치이겠으며 덫에 잡힌 게 없는데 그 덫이 어찌하여 자, 그 땅에서 튀어 오르겠느냐라고 설명을 하면서 이스라엘의 죄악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대비시키며 그들에게 임한 심판이 정당한 것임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은 신실한 하나님을 잊고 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신들의 뜻대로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결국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 이어지는 칠 절과 팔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선포하시는 게 합당하다라는 이야기를 다른 방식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아무리 신실하다고 하실지라도 이스라엘에게 경고하거나 알려주지 않으셨다면 그 심판은 어쩌면 모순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종 선지자에게 그 비밀을 보이지 않고는 행하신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미 수차례 선지자들을 보내며 이스라엘을 죄악에서 돌이키려고 시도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임하는 심판은 당연한 것이라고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앞선 이 장에서 살펴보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에게 임한 선지자의 말을 업신여겼습니다. 그들에게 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실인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도록 강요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마음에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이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 중심을 두지 않고 자신의 생각이나 이 세상의 것에 시선을 돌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선지자의 경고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귀찮은 것, 듣기 싫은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스라엘을 향해 신실하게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던 그 방식 그대로 우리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 동행하시며 주의 모든 뜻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향하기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세상의 것에 시선을 두고 자신들의 부함만을 쫓으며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의 것을 쫓아 나아갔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경고하셨지만 그들은 그 세상의 것에 눈이 멀어 하나님의 경고조차 무시하고 업신여겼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바로 잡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선지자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타산지석 삼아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잡아 나가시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선하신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신뢰하면서 주님의 뜻을 구하며 걸어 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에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또 율법을 통해서 한정적으로 주어졌지만 우리에게는 이미 완성된 계시인 하나님의 성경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기만 한다면 구약 시대처럼 선지자를 찾아 나서거나 어려운 수고를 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가깝게 있습니다. 그 말씀을 읽지 않고 무시하는 것은 구약에서 이스라엘이 선지자의 말씀을 무시하며 선지자를 향하여 너희 말하지 말아라 하고 이야기했던 것과 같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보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면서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시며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경고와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걸어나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사모하시면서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시며 걸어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가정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강석창 집사님 가정, 하나님 의지하며 노년의 삶을 형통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길, 또 주님의 뜻이 강석창 집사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정임순 성도님, 항상 성령 충만하고 온 가족 건강하길, 또 사업장 번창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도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 가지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교회와 교회의 사역들을 위해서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